조심해, 조심해요. 밟혀요. 밟혀요. 조심해요. 저 밟혀요. 조심해요. 띵띵 조심해요. 아, 뭐야, 나도 못 봤는데. <laughs> 미안해요. 아이, 또 일비님 불안한갑네. 1등 할까봐 또. 아이, 저격부터 찾고 있고. 심장 많이 줄었어. 그러니까 막 친구들이랑 할 때 막 돈 많이 꼴고 도박할 때는 그거야. 야, 자신감이지. 라고 도박 해본 적도 없는 사람이 말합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나는 해본 적이 없네. 옛날에 저 중학교 때 친구들이랑 완빵이라고 하죠. 아시나요 그거? 판치기? 그것만 해봤네 나는. 야, 이게 무슨 시청자분들이랑 내기하는 것 같아 내가. 이거 뭐지? <laughs> 내가 도박하는 것 같아. 아, 내 뚝배기가 씨 2레벨은 나와야 되는데 뚝배기가 안 나오네. 여러분 미리 참고로 말씀드릴게요. 저 어제 치킨 5마리 먹었습니다. 저 어제 치킨 5마리 먹었어요. 4판 중에 3판 1등 했어요 저. 아이, 그건 컨셉 때문에 그런 거지. 너무 잘하고 그러면 또 시청자분들 섭섭해 하시잖아. 컨셉 때문에 그런 거지. 지금은 씨, 다 빠사볼라 그냥 난리 나죠 그냥.
풍풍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, 야, 퐁퐁지님 바로 들어가는 겁니까 퐁퐁지님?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세 분인가요 이렇게 해서 지금?
언젠가 하려 했지만 이런 식으로 팬가입시키다니 1등 200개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세 분. 시청자와의 도박이 시작된다. 가자. 갑니다. 군림보의 도박이 시작됐다.
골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이 판 여러분 여포 그냥 진짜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이 판은 진짜 도박이 걸렸기 때문에 여러분 안전하게 가요. 무조건 안전하게 갑니다. 이 판. 항상 좀 시원시원하고 진짜 그냥 거칠거칠 싸웠었는데 이 판 좀 안전하게 갑니다.
저 우리 건희 형 집에 싸우네. 굴리니도 10개 선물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보드링님도 300개 걸었다고요? 아, 잠시만, 이거 1등 못하면 큰일 나겠는데? 알겠습니다, 보드링님. 네 분입니까? 뭐야, 저 한 판에 몇 개 걸린 거야? 2000개야? 1700개야? 한 대를 안 맞냐? 굉장히 불길하네. 어? 뭐냐? 카구팔이구나. 아, 나 갈래? 안녕. 아, 쟤 또 열받게 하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또 성격 나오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성격 나오게 하네. 아, 1등 해야 되는데. 아, 림보 이러면 안 돼. 아, 씨. 아, 림보 이러지 마. 알겠지, 림보야? 아, 씨. 아, 성격 나오면 안 돼, 림보야. 아, 이거 지금 1등 해야 돼. 아, 죄송해요. 성격 나오게 해가지고. 죄송해요. 1등 할게요. 아, 드라이브 좀 하다가 절로 가자. 아, 근데 여러분 진짜 카구팔이 보시는 분들은 재밌고 그런데 제 1등 하기에 제일 좋은 총은 진짜 더블 배럴이에요. 더블 배럴. 진짜 더블 배럴, 더블 배럴. 드라이브 좀 하다가 자기장 줄어들면은 카구팔 안 먹어도 돼. Airdrop 안 오나? Airdrop 오면 좀 먹고 싶은데. 파츠나 좀 먹어놓을까? 혹시나 저격 먹을지도 모르니까. 좀 먹을 것도 없네.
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자, 나온다.
린보님 오우 2000개 됐어요.
2000개 됐다고? 카구팔인가? 뭐야? 어디서 쏜 거야? 아, 깨알지. 쟤도 아마 자기장 기다리고 있을 거야. 와, 바로 왔네. 뭐야, 다시야, 뭐야 이거. 다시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안 맞아. 아, 쟤를 싸우면 안 되는데. 아, 새끼 봐라. 좀 쏠 줄 아는데? 미안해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1등 해야 되는데. 아, 계속. 아, 욕보지 달라 그러네. 아, 이 성격을 못 숨겨. 성격을. 일단 얘부터 먹고. 어?
세 방.
보들보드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2000개라는 자본이 괴물퇴, 을 소환합니다.
아, 이건 진짜 여러분들 때문이에요. 나 맨날 장난친다고 했는데 지금 진지하게 만든, 여러분들이 만든 거예요. 여러분들이. 여러분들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
악덕파랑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보드링님, 파랑님 또 10개 10개 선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오늘은 머리가 작은가봐.
근데 얘 겁나 불쌍하네. 너 시체 어디 있니? 얘는 뭐 시체도 안 보이네. 없어도 돼? 이 집이 무슨, 여기 안 와봐가지고 저 집이 어떻게 돼 있는 곳이지? 한평집인가? 2층 집이네. 와, 딱 박히면 뭐 딱이네 여기. 계세요? 안심하세요. 아무도 없어요.
악덕파랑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. 이건 닌부 부르고 써야 제맛인데.
파랑님 또 18개 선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평소 모습이랑 좀 다르지 않아요 여러분? 아, 너무 진지하게 하나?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나 방송인인데. 아 이거 내일 밥값이, 식사 메뉴가 틀려지니까. 앞에 하나 지금 보이죠 여러분? 기어가는 거 지금 저기? 능선을 따라 지금 기어갔어요 하나 흰 색깔. 와, 밑에 애답 있다. 씨. 능선 따라 기어갔어요. 제가 저기 위치를 잘 몰라요. 저기에 뭐 나무 같은 거 맞나? 바로 앞에 있다.
왼쪽에도 있고. 이 새끼 봐라. 위에도 있네. 보이죠? 이 새끼 내 차 타고 갔다. 아이씨. 4명. 왼쪽에 하나 있고 일단 추락 사망. 2명. 하나 연막탄 까져 있으니까 저기 하나 있겠죠. 왼쪽에 하나, 오른쪽 하나. 30초. 아! 아!
아, 제 저기서 뭐해? 아, <laughs> 아, 돌 뒤로 숨을 걸 그냥. 아, 씨. 아, 까봐라, 씨. 아, 진짜 아깝다. 아이씨, 2등 했어야 딱 방송 각인데 3등 했뿐네. 아이씨. 아, 아깝다. 무코 더블로 가라고? 뭐라고? 무코 더블로 가라고? 아니야, 일단 약속은 약속이니까 더 가실 분은 말씀해주세요. 아니면 지금 드릴게요. 스톱은 말씀해주세요. 아까 네 분이었죠? 지금 바로 드릴게요. 바로 드릴게요. 바로 스톱. 씨. <laughs> 아, 재밌네. 아이씨.